여기는 거제 와우쥬 동물원입니다.
얘 안 물어, 언니? 그래? 아, 아, 아빠, 나 무서워.
실내 동물원.
아빠, 나 무서워.
우리 세리로이가 동물들을 좋아해가지고.
쟤 무서워. 아, 쟤 무섭단 말이야.
양 괜찮아.
강아지 만들래.
강아지 만져. 토끼도 있고.
아빠, 얘 좀 지켜줘.
어, 지켜줄게. 아빠 이리 있을게. 안 만져.
저쪽에 있을게.
아빠 이리 있을게. 응, 막고 있을게.
아, 귀여워.
어, 누웠다.
누웠다.
응.
언니, 누웠어, 얘.
응. 저기 너구리도 있네.
언니, 얘 누웠어.
너구리도 있고.
얘도 누웠거든, 근데.
캥거루도 있어.
캥거루?
어.
진짜로?
어, 캥거루도 있고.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캥거루도 있어, 이거.
저기 만져도 돼?
어, 캥거루 가만히 있어. 우와, 캥거루 봐. 캥거루 만져도 돼요.
만져도 돼요.
조심해. 어, 만져도 된대.
이렇게 턱 밑에 긁어주면 엄청 좋아해요.
어, 안 물어. 만져도 된대. 캥거루도 만지고 그래.
언니, 캥거루 만져도 돼.
캥거루도 있어.
아빠, 아, 얘 무서운 애야.
<laughs> 괜찮아.
아, 음, 밥은 어딨어, 근데?
캥거루도 막.
아빠, 아빠, 돼지, 돼지 무서워.
뭐 돼지. <laughs> 돼지 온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안 물어.
아,
긁어서 무서워가지고 지금.
아, 돼지 무서워.
돼지하고 양이 와가지고. 야, 강아지는 왜 만져봐.
아빠, 나 얘 만질래. 아빠, 나 돼지 돼지 아빠, 돼지 하지 마.
저기 가보자. 이쪽 가보자. 이쪽으로 와야지.
아빠, 하지 마.
왜?
돼지 오잖아.
강아지 만질 거야? 자, 됐어. 아빠 이리 있잖아.
오잖아.
여우도 있대, 저기는. 여우도 있고. 와, 쟤 봐. 알파카야? 알파카는 쟤는.